독감 걸리고 나서 처음으로 스쿼트 볼륨을 쌓았던 날입니다. 독감을 걸리면서 프로그램도 꼬여가지고 스쿼트 볼륨을 쌓은 것은 16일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독감 걸린 지는 10일이 넘었는데 아직도 기침이 납니다. 그동안 식단도 제대로 유지하지 못했고 그리고 역도화를 신고 볼륨을 쌓은 적도 처음이라 세 번의 세트 동안 자세가 완전 무너졌습니다. 스쿼트 워밍업 세트는 빈 바 60kg, 90kg, 110kg, 130kg 이렇게 진행하기도 하고 빈 바 60kg, 100kg, 120kg, 130kg 이렇게 진행하기도 합니다. 이날은 100, 120, 130으로 진행했고 130kg 워밍업 세트만 영상에 담았습니다. 이날은 3번씩 스쿼트를 진행했고 본 세트는 140kg로 한 세트, 142.5kg로 5세트 이렇게 총 6세트 진행했습니다. 최대한 여러 각도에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했는데 상체가 죽으면서 바 패스가 달라지는 느낌을 확인하기 위해서 옆 각도에서 주로 촬영했습니다. 1에서 3세트까지는 자세가 완전히 깨졌고 3세트를 마친 후에 견착과 midfoot을 조금 달리하려고 했습니다. 스쿼트를 할 때 앉으면서 바 패스가 앞으로 기울어지는 각도만큼 미리 견착과 midfoot을 앞으로 보내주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세팅하고 진행을 했더니 4에서 6세트는 나쁘지 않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래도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하루였습니다. 이게 자세가 나쁘면 불필요한 힘을 더 쓰게 되고 피로도도 높아지고요. 관절이 다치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세트를 마치고 나니 햄스트링에 벌써 근육통이 오더라고요. 구성해둔 루틴은 6세트까지인데 할지 말지 고민하다가 힘이 부족한 것은 아니라서 그냥 계획한 대로 6세트까지 진행했습니다. 다음날에 햄스트링이랑 엉덩이의 근육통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오랜만에 운동을 하거나 역도화를 착용하는 등 평소와 다른 환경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에 새로운 자극을 주기 때문에 근육통이 더 생깁니다. 볼륨을 주 2회 쌓으며 스쿼트를 할 때보다 감기 걸리고 오랜만에 스쿼트를 하니까 근육통이 더 있더라고요. 마찬가지로 거의 5개월 만에 지난 주말에 풋살을 했는데 복횡근이라든지 코어 근육 그리고 장딴지근, 종아리 쪽 이쪽이 근육통이 평소보다 더 심했습니다. 풋살도 자주 하면서 경기 감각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노력하고 사실 스트렝스만 계속 해주는 것이 스트렝스를 올리는 것에는 좋은데 그래도 유산소도 가끔 해주고 풋살을 하면서 친목도 도모할 수 있기 때문에 풋살도 가끔 일주일에 한 번씩, 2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당분간 스쿼트는 4세트부터 바꾼 자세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